에녹과 강혜연의 러브스토리는 그야말로 드라마보다 더 드라마틱한 이야기입니다. 최근 두 사람의 결혼 소식이 전해지면서 사람들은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녹의 부모님이 결혼 선물로 무려 삼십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선물했기 때문입니다. 도대체 누가 이런 상상조차 할 수 있었을까요? 평범한 결혼 선물이 아닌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거대한 결혼 선물에 사람들은 충격과 감동을 동시에 받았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단순히 큰 돈을 들여 펜트하우스를 선물한 것뿐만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사랑의 깊이가 너무나도 컸습니다. 이 선물은 단순한 물질적인 가치 이상의 의미를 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식의 행복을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이 결혼 선물을 준비했고, 그것은 에녹과 강혜연에게 결코 잊을 수 없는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상상할 수 있나요? 삼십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선물로 받은 순간 그들의 감정은 어떠했을까요? 에녹은 이러한 부모님의 깊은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하고 감동적인 프로포즈를 준비했습니다. 그가 준비한 프로포즈는 단순히 로맨틱한 순간을 넘어 강혜연에게 모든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을 담아 완벽하게 계획되었습니다. 에녹은 그들이 처음 만난 곳인 작은 카페를 프로포즈 장소로 선택했습니다. 평범한 카페가 아닌 두 사람의 추억이 담긴 그곳에서 에녹은 세심하게 준비를 시작했습니다. 향초, 꽃, 부드러운 음악까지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갖추어진 그 카페는 그날 밤, 마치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로맨틱하게 변했습니다. 그 감동적인 순간이 찾아왔습니다. 에녹은 준비한 말을 여러 번 연습하며 프로포즈 순간을 완벽하게 계획했습니다. 그는 떨리는 목소리로 강혜연에게 말했습니다. 혜연아, 우리가 처음 만난 날부터 지금까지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나에게는 너무나 소중한 기억으로 남아있어. 너와 함께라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었고 앞으로도 그럴 거야. 부모님께서 주신 이 큰 사랑을 너와 함께 나누고 싶어. 혜원아, 나와 결혼해줄래?
이 고백을 들은 강혜연은 눈물을 참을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맺혔고 에녹의 진심 어린 고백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그녀는 떨리는 목소리로 에녹, 나도 당신을 사랑해요. 우리 함께 행복한 미래를 만들어 가요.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순간 두 사람은 눈물과 웃음 속에서 더욱 가까워졌습니다. 이들의 사랑은 이제 새로운 장을 열었고, 그 앞에는 그 어떤 도전도 두렵지 않은 두 사람의 행복한 미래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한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결혼 준비 과정에서도 두 사람을 아낌없이 지원했습니다. 그들은 결혼식 장소를 선택하고 결혼식을 준비하며 심지어 결혼식 후 파티까지 세세하게 신경 썼습니다. 결혼식 준비는 단순한 절차가 아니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은 결혼식을 두 사람의 인생에서 가장 완벽하고 아름다운 날로 만들기 위해 모든 것을 투자했습니다. 결혼식 준비에 들어간 시간과 노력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고, 그 결과는 상상을 초월하는 완벽한 결혼식이었습니다. 강혜연의 부모님도 이 결혼 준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그들은 전통적인 혼례 절차를 준비하며 결혼식의 세부 사항을 조율했습니다. 강혜연의 가족들 역시 결혼 준비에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는 마음으로 양가 가족 모두가 한마음으로 두 사람의 행복을 응원했습니다. 이런 큰 사랑과 지원 속에서 에녹과 강혜연은 더욱 깊은 사랑을 쌓아가며 결혼식을 준비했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도 이들의 결혼 소식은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티비 프로그램을 통해 처음 만났고 그 순간부터 서로에게 깊이 끌렸습니다. 방송을 통해 점점 가까워지며 그들은 여러 해 동안 도전과 역경을 함께 극복했고 이제는 결혼이라는 결실을 맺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과정에서 두 사람의 진심과 사랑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에녹의 부모님이 결혼 선물로 삼십억 원짜리 펜트하우스를 준 소식이 알려지면서 팬들은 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야말로 상상을 초월하는 이 선물에 대해 팬들은 말 그대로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들은 에녹 부모님의 이 거대한 사랑에 감탄하며 두 사람의 결혼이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의미를 갖게 되었음을 느꼈습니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팬카페에서 두 사람을 응원하는 글을 쏟아내며 이들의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했습니다. 이 결혼 선물은 단순히 물질적인 가치 이상의 것이었습니다. 그 속에는 부모님이 자식에게 보내는 무한한 사랑과 믿음이 담겨 있었습니다. 에녹은 이러한 사랑을 바탕으로 강혜연과의 결혼 생활을 시작하게 되었고, 그들의 결혼은 단순한 사랑의 결실을 넘어 가족 모두의 지지와 응원을 받는 특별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두 사람의 결혼식은 그야말로 꿈같이 아름다운 결혼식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하게 준비된 그날, 에녹과 강혜연은 가족들과 팬들의 축복 속에서 새로운 인생의 장을 열었습니다. 그들의 결혼식은 그 어떤 드라마보다도 감동적이었고, 참석한 모든 사람들에게 큰 감동을 안겨주었습니다. 결혼식 후에도 두 사람은 팬들과의 소통을 계속 이어갔고, 팬들은 그들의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함께 축하했습니다. 결혼식 이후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진정한 동반자가 되었고, 앞으로도 함께 성장해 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결혼 후에도 꾸준히 활동하며 더욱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의 성격과 스타일이 너무나 잘 맞는 커플이었고, 그들의 조화로운 모습은 팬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에녹은 항상 진지하고 책임감 있는 성격으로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며 사랑을 표현하는데 주저함이 없었습니다. 반면에 강혜연은 밝고 명랑한 성격으로 항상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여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런 두 사람이 함께할 때 그들은 그 어느 커플보다도 더 빛났습니다. 팬들은 두 사람이 진정한 운명적 사랑을 나누고 있다고 믿었고, 그들의 결혼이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진정한 사랑의 결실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에녹과 강혜연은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며 함께 성장해 나갔습니다. 그들은 서로의 성장을 지켜보며 항상 서로를 응원했고, 그들의 사랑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깊어졌습니다. 팬들은 이러한 두 사람의 모습을 보며 더욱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에녹과 강혜연의 사랑 이야기는 그야말로 끝나지 않은 드라마입니다. 이들의 결혼은 새로운 시작일 뿐이며 앞으로도 두 사람은 함께 행복한 인생을 만들어 나갈 것입니다.
팬들은 두 사람의 사랑을 응원하며 그들의 결혼 생활이 언제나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기원합니다. 이처럼 에녹과 강혜연의 결혼 이야기는 단순한 러브스토리가 아니라 가족과 팬들의 전폭적인 지지 속에서 이뤄진 진정한 사랑의 결실입니다. 팬들은 앞으로도 두 사람의 행복을 응원하며 그들이 함께하는 모든 순간을 축하할 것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항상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사랑 덕분에 매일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들어갈 수 있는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댓글과 응원은 저희에게 큰 격려가 되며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감동적인 이야기를 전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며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